파리 직장인의 출근. 겨울이라 아직도 캄캄합니다. 도시락을 싸서 뿌듯하게 출근 중이고요. 이날이 새해이자 개학 첫날이라서 많은 아이들이 보였어요. 다들 총총 걸어가고 있고요. 저 역시도 열심히 출근해봅니다. 너무 요즘 추워서 비가 오고 추운 날 정말 쉽지 않은 날이죠. 그래서 스타벅스에 가서 커피를 우선 삽니다. 추워도 얼죽아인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기다리고 있고요. 항상 출근 시간에 약간 불안한 느낌이면서도 꼭 사야 하는 카페인 수혈 했지만 지하철을 놓쳤고요. 가까스로 두 번째 걸 타고 도착했습니다. 건강하게 살고 싶어서 사과를 하나 샀고요. 빠르게 사무실로 출근을 합니다. 요즘 손이 너무 시려워서 장갑 없이는 진짜 출근하기 어렵습니다. 빠르게 도착해서 제가 1등으로 도착한 뿌듯함을 안고 불을 켰고요. 그리고 책상에 도착을 했고 일을 빠르게 하고 있고 점심으로 불고기를 먹고 저는 카페로 향합니다. Cortado, 약간 우유를 섞은 에스프레소를 cortado라고 하잖아요. 그 이름을 담은 카페인데 회사 근처에 있어서 자주 가고 이 분위기가 좋아서 자주 갑니다. 오늘은 혼자서 한번 와봤고요. 아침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셨지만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줍니다. 약간 오후에 점심 먹고 카페인 수혈을 또 해주고요. 약간 여유로운 바이브를 즐기면서 오후 일을 어떻게 할지 좀 생각을 하고 좀 휴식을 가졌고요. 약간 이렇게 생각 없이 커피 마시는 이런 휴식이 참 좋은 것 같아요. 파리 오시는 분들 이 코르타르도 카페 추천합니다. 이제 회사에 와서 일을 오후에 열심히 해주고요. 항상 이렇게 비가 오는 게 문제예요. 신상품을 한번 좀 입어봐주고 퇴근을 합니다. 퇴근할 때는 사람이 없어서 참 다행이었고 또 역시나 해가 졌고요. 빠르게 장을 보러 갑니다. 저의 최애 양송이버섯과 아침에 먹을 바나나 사주고 새우 사주고 뭐 살까 좀 둘러보면서 생필품도 쫙 사주고요. 그리고 빠르게 집으로 돌아갑니다. 빨리 집에 도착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안녕!